아, 피곤해. 이게 제가 지금 할 말이 많은데 결론은 뭐냐면 같은 학교에 계신 선생님하고 오늘 좀 여행을 같이 하기로 했어요. 지금까지 몇 번 이제 여행 같이 몇 번 저한테 여행 같이 가자고 제안을 하셨는데 제가 그때마다 스미마생 하고 거부를 했거든요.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어쨌건 <laughs> 오늘 또 재밌는 거를 제안을 해주셔서 뭐 리버버깅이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 보여서 어 그거 타러 갈 겸 어, 한 일 박 이 일 동안 뭐 여기저기 좀 간단하게 다녀볼까 합니다. 우선 제가 영월역으로 가야 돼요. 어, 거기서 저 픽업 해주기로 하셨거든요. 뭐 어쨌든 여기서 좀 이따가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좀 늦는다고 하셔서 영월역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주인분이 저 있는데 그냥 나가셨어요. 지금 십 분 넘었는데 안 들어오시는데 어떡하지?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모자이크 처리 다 할 거예요. <laughs> 예.
여기서 먹고 갑시다 그냥.
예, 그래요.
응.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네.
아, 찍지 말라니까. 이씨. 아.
모자이크 처리 할 거예요, 모자이크 처리. 뭐, 뭐 하세요? 또 사진 찍으세요? 음. 자, 우선 선돌. 왜 선돌이냐? 우뚝 솟은 바위 두 개가 있는데 그걸 멀리서 보면 신선같이 생겼다라고 해서 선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앞에 가면
그렇군요.
우뚝 솟아있는 <laughs> 바위 두 개가 보일 거예요.
스고이. 스고이.
매우 멋있습니다. 맑을 때 오면 진짜 예뻐요. 이거 사진 찍으면 view 엄청 예뻐요, 진짜.
어, 이쁘네.
이쁘죠? 진짜 예뻐요. 또, 또 셀카. 이게 원래 바위가 하나였어요.
어,
하나인데 여기 가운데가 침식돼가지고 갈라지면서 이렇게 두 개가 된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이게 돌은 석회암. 네.
스고이 데스네.
이 언덕길을 자전거 타고 <laughs> 올라온다고요?
옛날에 나 이렇게 많이 해봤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얼마야?
네.
자전거로. 와, 화장실 가는 길도 이쁘네. 너무 멋있다. 아, 빨리 가야지. 엄청 무섭네, 돌아가는 거. 음, 아, 또 셀카 삼매경에 또 빠지셨네. 멋있네. <laughs> 이야, 이쁘긴 이쁘네. 이 view가 딱 그 view다. 야, 이쁘다.
찍었어?
아니요. 동영상. 이렇게 화면으로 볼 수 있는 거. 야, 이거 무슨 화면으로 보니까 저승길 가는 계단 같다, 이거. 근데 안반데기는 좀 멀어요, 여기서.
안반데기 갔습니다. 어, 안반데기 갔었어.
그, 그 안반데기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안반데기. 흑백마지기가 아니라 안반데기 갔었는데.
근데 여기도 뭐 이쁘긴 하다. 날씨가 좀 흐려서 그렇지.
이런 거 해야 돼.
이 동영상인데요?
아, 예, 초상권 침해하고 말이야. 이런 걸로 돈 벌라고 진짜.
<laughs> 여기 쌤 얼굴 안 나와요.
어?
<laughs> 얼굴 안 나와요.
내 음성은 들어가겠지.
오랜만에 오니까 이쁘다. 날씨 갑자기 좋아졌네.
어우, 뜨겁다, 뜨거워.
네, 좋다 좋다. 근데 이런 날씨에 와야 이뻐요, 여기는. 이럴 때 와야 돼요. 우후, 이쁘다. 고소공포증 없으시죠?
없어요.
야,
아, 이게 한반도 지형이야?
예. 아래가 엄청 엄청 높아.
아, 빨리 나 빨리 들으라고.
뭐 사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사천 원인데? 나 되게 꼴보기 싫게 나왔네.
오, 그러네요. 꼴보기 싫게 나오셨다. <laughs> 아, 일로, 일로 가면 지바이어 매표소 나오네요. 계단이 어마어마하구나.
아, 아이스크림 사진 올려놨는데? 벌꿀 아이스크림 존나 맛있다는데?
오일장에서요?
네.
어, 맛있겠다. 갈까요? <laughs> 우와, 매미 소리야, 이거? 아, 지바이어 소리구나? <laughs> 깜짝 놀랐네. 오, 여기도 좋다. 뭐야, 여기가 더 잘 보여.
아, 이천 원 괜히 냈네. 더베나, 더베나.
버베나라는 곳이구나. 버베나. 이요. 길이 가운데가 돼야 돼요.
아, 알았어. 힘드네.
나오, 나오나요?
아, 네.
나와요? 이제 정지. 저만 가는 거예요. 네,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가 오일장이구만. 오.
도라지 안 먹은 사람. 시간 줄수.
이거 뭐 직접, 직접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나 이건 도라지 마지막 나온 거야. 기관지 면역력. 그래서 이거 한 번 더 먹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생강.
아유.
생강이에요? 음, 진짜 맛있어요, 근데.
민, 민감해서 살 거예요, 아마.
근데 뭔가 볼 거, 생각보다 먹거리가 별로 없네요. 아, 그, 그 골목이 정해져 있는 건가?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그 약재 골목인가 봐요.
몰라. 나도 잘, 처음 와봐서 모르지.
어, 그러니까 저도 처음 와봐서 약재 골목인 것 같은데. 오잉? 어디 가셨지? 아니, 혼자 가시면 어떡하자는겨.
이리 오세요.
장떡하고 수수부꾸미 먹고 싶어?
수수부꾸미 안 먹어봐서.
장떡하고 수수부꾸미 반반씩 하면 만 원?
뭐 양, 만, 양 괜찮다. 아, 여기 뭐 꿀이, 정선이 꿀이 유명한가? 꿀집 아이스크림, 아, 꿀집이 아니라 벌집.
이 아예 붙은 것 같은데?
어, 진짜 벌이란 뜻이네.
어.
진짜 벌집이란 뜻이네. 이거 봐. 이야. 네, 여기 있습니다.
야, 스푼 저기서 챙겨주시고요.
네. 야, 붙지 마라.
원래도 먹고 살아야지.
야, 대, 절로 가라.
아, 여기, 여긴 한번 찍어야지. 동서구일장.
이걸 토크차. 오늘 저녁 숙소 오프닝을 안 했네.
아우, 씨, 아우, 피곤해. 유튜버와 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피곤해 죽겠네.
따라라라란 따라라. <laughs>
야, 김서연이 하나 잡았네.
어, 어디서 먹을까?
아, 나 우리 찍지 마.
나나나나. 에, 여기는 청령포고요. <laughs> 왜요?
아씨, 하지마.
<laughs> 아, 나 못 찍겠네. 옆에 신경 쓰여가지고. <laughs> 어른 둘이요? 오, 야. 배 탔음 시간 삼십 초. 아이고, <laughs> 헤엄쳐도 되겠네. 아, 이쁘네. 아, 여기가 어소라고요? 이렇게 유배를 가도 이렇게 시종을 드는 사람 집이 필요하구나.
아, 숲이 괜찮네, 여기가.
어, 진짜 숲 이쁘다. 야, 진짜 높다. 응? 이게 망향탑이라고요?
경치 보는 데네.
어, 이렇게 조그만한 게? 장난하나. 전망대. 오, 별거 없는데. 여태까지 와봤던 전망대 중에 최악인데. <laughs>
나도 옛날에 잘못했어.
근데 정답은 없어요. 아이고, 덥다. 이게 노선대야 또? 이게 뭔데? 해 질 무렵 이곳에 올라서 한양을 바라보며 시름에 잠겼다.
한양이 왜 바라봐.
아이고야, 저분들 또 난리 났네 막. 소감 좀 말씀해주세요. 어떠셨습니까? 한 번 정도는 와볼 만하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 닭데스. 꼭기요.
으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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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리버버깅 복장. 와, 리버버깅 진짜 재밌어요. <laughs> 지금 리버버깅 끝나고 어, 씻고 나왔고 어, 이제 집으로 출발해볼까 합니다. 같이 오신 선생님은 씻고 계시고 어, 먼저 차에 들어가 있으려고요. 어, 진짜 재밌네. 우와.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쁘네. <laughs> 감사합니다.
삼촌 가을에 또 놀러 오면 들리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짬뽕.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가셔요. 안녕.